왜 자꾸 승질내? 뭐라고? 조용. 조용. 기다려. 형 기다려. 먹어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형 기다려. 형 먹어. 옳지. 기다려. 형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옳지. 응? 왜? 승질 내면 안 줘, 엄마가. 응? 앉아. 엎드렸는데, 그거. 응? <laughs> 왜 자꾸 승질 내면 안 줘. 앉아. 기다려. 앉아. 자꾸 승질 내지, 왜? 기다려. 승질 내면 안 줘, 엄마 진짜. 행운이. 승질 내지 마. 찾아봐. 한번 찾아봐. 옳지. 앉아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응, 기다려. 먹어. 옳지. 행운이, 앉으라니까. 앉아. 엄마 엎드려. <laughs> 엎드려. 기다려. 안 돼. 아이고 참. 이제 끝.